예, 저기 광화문 광장 도로 포 공사하는데 현장에 와 있습니다. 어, 지금 차들이 율곡로 북쪽으로 진입하던 차들은 전부 서 있습니다. 지금 이쪽 뒤에도 보시면 현장에서 교통경찰이 나와 있지만 어, 차들이 청와대 앞까지, 여기서부터 청와대 앞까지 전부 다 이렇게 정체가 돼 있고요. 어, 서울시에서 이런 부분들을 분명히 좀 어, 감지를 하고 음, 뭔가 교통 대책을 수립하고 난 뒤에 에, 도로 폐쇄를 좀 했으면 했는데, 지금 현재 오늘부터 첫날인데 월요일인데 굉장히 차들이 움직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어, 이 교통 대란을 빨리 막을 수 있는 대책을 서울시에서는 하루빨리 강구해 줄 것을 강력하게 요구하는 바입니다.
이 사직터널, 그 다음에 자하문 터널 이쪽에서 빠지는 차들, 청와대 앞에로 빠지는 파들이 세종로에서 우회전을 하는 차들이 있는데 현재 차선이 하나뿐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 주차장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좀 더 뒤로 setback을 해서 어 적어도 우회전차가 두 개 차로 이상이 돼야 그래도 좀 개선이 될 것 같으니까 어 서울시는 빨리 조치를 해주기 바랍니다.
네, 지금 저 차들이 계속 뒤에, 뒤에 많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어, 신호가 떨어졌어도 차들이 우회전차가 있고 직진차가 있고 한데, 사직터널부터 또 자하문 터널, 청와대 앞 이쪽이 전부 주차장이 지금 현재 어, 주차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차선이 대폭 감소되는 관계로 어, 월요일날 대혼란이 빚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부 청사는 이렇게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정부 청사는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나머지 길들이 폐쇄가 되다 보니까 나머지 길들이 폐쇄가 되다 보니까 지금 저쪽 교통경찰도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만 굉장히 많은 차들이 에, 사직터널 그 터널부터 네네 네 지금 택시기사님께서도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저 손가락으로 어, 말씀을 하고 가십니다. 어, 이러한 일들이 정부 정책이 또 시 정책이 제대로 집행이 될 수 있도록 시의회나 정부에서는 어, 충분히 좀 얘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